가지 물질에 의해서 엑스선이 발생하는 방사능에 대해서도 많은 꾸준히 이런 연구를 통해서 현대
대본, 출연, 편집까지 초미니 스튜디오의 일 인 크리에이터 한림성심대학교 박철수 교수님. 이천이십 년 봄, 대학 강의의 신세계를 선보이는 세 명의 교수님을 소개합니다. 이번엔 춘천의 또 다른 캠퍼스를 찾아가 볼까요? 역시나 이 학교도 개강은 했지만 인적을 찾아볼 수는 없는 분위기. 사월이 왔음을 봄꽃들이 열심히 알리고 있지만 풍경은 겨울방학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래도 강의는 멈추지 않는다. 한림성심대학교에선 이미 일찍부터 온라인 강의 시스템을 구축해 왔다고 하는데요.
작년부터 이제 이런 온라인 강의에 대한 또 총장님께서 관심이 많았고 또 학생들도 요즘 이제 그 온라인 강의에 대한 게 관심이 많아가지고 우연치 않게 그 이제 요게 준비를 하겠다고 해서 이제 작년에 미니 스튜디오를 구축해놨는데 요번에 코로나 그 사태가 생기면서 어, 유용하게 이거를 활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수업을 제공하는 쪽의 환경만큼 수업을 받는 쪽의 환경도 중요한 법. 여건이 충분치 않은 학생들도 차별받지 않도록 실습 자재실에선 이렇게 온라인 수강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과연 준비가 철저하니 혼란이 적네요. 코로나십구 사태로 이것저것 신경 쓸 게 많아진 교수님들. 아니 교수님, 여기서 뭐 하세요? 설마 오늘 수업이 메이크업 강의는 아니겠죠? 누구한테 잘 보이시려고요?
아, 지금 우리 동영상 촬영하기 전에 이제 그래도 학생들이 볼 때 좀 깨끗한 모습을 볼 수 있게 하려고 그냥 기본 좀 로션 좀 바르고 있습니다. 아, 그 방사선과 일 학년 아, 방사선학 개론 일 주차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이 강의를 촬영한 곳은 바로 이곳 초미니 스튜디오.
여러분들 그, 아, 안타깝죠? 이렇게 얼굴을 보고 강의를 해야 되는데, 아, 컴퓨터상으로 얼굴을 보고 이렇게 강의를 쉽게 설명하면은 그 방송국에 있는 스튜디오를 이렇게 개인 한 명이 방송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동영상 강의를 녹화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미니 스튜디오입니다.
쉿, 조용히 하세요. 지금 방송 중이거든요.
여기서 녹화가 되면은 이 녹화된 거를 저희 이제 이러닝 관리하는 그 매니지먼트 시스템에 탑재를 하면은 학생들이 언제 어디서나 자유롭게 그 강의를 들을 수 있는 거죠. 수선은 아닌데 그 자장, 자장과 고주파를 이용해서 인체의 단면을 볼 수 있는 엠알아이 영상 핵종을 동위원소를 아, 붕괴시켜서 거기에 나온 열을 가지고 전기를 만드는 원자력 발전.
한 평 남짓한 공간이지만 혼자서도 완벽하게 동영상 강의를 제작할 수 있는 미니 방송국. 새로운 수업 방식이 교수님도 아직 익숙지 않지만 위기를 발전의 기회로 삼기 위해 함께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원자력 발전은
크로마 스크린을 이용해 화면에 합성한 교수님의 얼굴.
연구에 의해서 증명하게 되죠.
그래도 직접 만나고 싶은 마음은 어쩔 수 없나 봅니다.
학생들이 빨리 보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일 학년들은 그게 엄청 간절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빨리 이게 좀 해결이 돼서 빨리 우리 학생들하고 같이 강의실에서 같이 웃고 떠들면서 강의할 수 있는 시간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극복하자는 마음으로 이천이십 년 캠퍼스의 또 다른 봄 풍경을 만들어갑니다.